네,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 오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제가 이십 절, 여러분 이십일 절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상 앞에 앉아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 사람을 데려온 선지자에게 임하니 그가 유다에서 붙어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마-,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리고 자기가 데리고 온 선지자가 떡을 먹고 물을 마시매 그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라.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이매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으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이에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안장을 지우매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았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우며 장사하되 곧 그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두고 오호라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우니라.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벧엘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여로보암이 이후에 그 <clears throat> 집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이 여로보암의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아멘. 예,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 바라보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권사님은, 집사님은 하나님 사람입니다. 우리 형제님은, 자매님은 하나님 사람입니다. 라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입니다. 예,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방금 읽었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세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사람들은 벧엘에 살고 있는 늙은 선지자고요. 또 남유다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 온 젊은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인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옵니다. 편의상 벧엘에 살고 있는 늙은 선지자를 늙은 선지자로 부르고 남유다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사람 젊은 선지자를 남유다 선지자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선지자의 이야기는 십삼, 십삼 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벧엘과 단에 제단을 세우고 우상을 세웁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스스로 절기를 세워서 그 절기에 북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나와서 그 우상을 숭배하도록 이끌어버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절기가 돼서 이 본인이 우상 숭배를 할 때 남유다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도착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 십삼 장부터 시작됩니다. 또 십삼 장부터 다 읽어보면 마음이 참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악인에 대한 심판은 늦어지고 의인이 한순간에 잘못을 한 이유 때문에 바로 즉각적으로 심판을 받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말씀을 보다 보면 좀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하지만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여기는 하나님의 놀라운 경고의 메시지가 숨겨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인간적인 관점으로 말씀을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읽었을 때 대부분 사람들이 인과응보라는 관점으로 말씀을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이해가 안 되고 왜 하나님은 늙은 선지자를 심판하지 않고 젊은 선지자를 심판했을까? 하나님은 그 여로보암을 바로 즉시로 심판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일컬음을 받는 이 젊은 선지자를 한순간에 잘못을 했다고, 한순간에 실수를 했다고 바로 심판을 하셨을까라는 그런 불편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관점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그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관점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을 향하여 외쳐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돌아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라고 나옵니다. 방금 읽었던 말씀은 이 벧엘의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남유다 선지자에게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백 번 양보해도 늙은 선지자가 감히 이 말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늙은 선지자가 남유다 선지자가 죄를 짓도록 유혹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남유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고 있는데 이 늙은 선지자가 와서 거짓 메시지를 전하고 그래서 이 남유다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도록 이끌었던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면서 네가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죽게 될 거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세 가지 명령, 하나님의 세 가지 명령이 나오는데 벧엘로 돌아가지 말아라, 떡도 먹지 말아라, 물도 마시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어기도록 유혹하고 부추겼습니다. 상식적으로 봐도 인간의 사고방식으로 봐도 늙은 선지자가 할 말이 도저히 아닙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존재는 의롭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한테 하나님 말씀이 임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전하는 자가 의롭게 살아갈 때 그 말씀에 권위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간의 생각일 뿐 하나님은 인간의 상식과 사고방식을 뛰어넘어서 일하십니다. 물론 늙은 선지자가 잘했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늙은 선지자에게 임한 것은 그가 잘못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이 그를 도구로 삼아서 말씀하셨다는 것은 말씀의 권위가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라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벧엘의 늙은 선지자는 왜 남유다 선지자를 유혹해서 죄를 짓게 했을까입니다. 이에 대해서 본문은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십삼 장 전체를 보면 우리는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십삼 장 십일 절을 보면 벧엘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라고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이 날은 어떤 날입니까? 우리가 어저께 묵상하는 내용이죠. 벧엘에서 자기가 만든 절기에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이 여로보암에게 남유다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벧엘에 세워진 우상 제단에 대한 심판의 내용입니다. 그 심판의 내용을 들은 여로보암이 뚜껑이 확 열려서 분노를 하죠. 그래서 남유다 선지자를 향해서 손을 뻗고 잡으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때 그 편 손이 말라 비틀어져서 다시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포되자 그 징조로 제단이 갈라지고 그 위에 있던 재가 제단 아래 쏟아지면서 더럽혀지게 됩니다.
이를 본 여로보암이 자신의 손을 고쳐달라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죠. 이 선지자에게 하나님한테 기도해서 제 손 좀 고쳐주십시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여로보암의 손을 회복시켜주면서 이 남유다 선지자가 선포하는 내용이 곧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여주십니다. 이 왕이 궁에 와서 쉬라고 이 선지자를 유혹하고 예물을 주겠다고 말하지만 남유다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돌아가지도 말라고 명령하셨다라고 말하면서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떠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얘기를 늙은 선지자가 듣습니다. 자신의 아들들로부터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얘기를 듣자마자 이 늙은 선지자는 갑자기 나귀 안장을 올리라고 말하더니 남유다 선지자를 쫓아갑니다. 그가 남유다, 남유다 선지자를 쫓아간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불순종하도록 유혹하기 위해서이죠. 벧엘 선지자가 왜 이렇게 행했는지를 좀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우리 역대하 십일 장 십육 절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우상을 세우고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을 세울 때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경건한 제사장과 레위인들, 선지자들, 그런 사람들이 자신들의 고향을 떠나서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우상을 숭배하도록 정책을 세우니까 거기에 있던 경건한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다 예루살렘으로 갔는데 이 늙은 선지자만 예루살렘에 가지 않고 벧엘에 남아서 여로보암의 종교 정책에 또 암묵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또 아들이 벧엘의 우상 숭배하는 장소에 있는 것을 막지 않습니다. 그런 한 아들이 그곳에 가서 우상 숭배하는 것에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라고 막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동의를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이 남유다 선지자에게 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어서 거짓 메시지로 속여버립니다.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이 늙은 선지자의 모습은 세상과 타협했던 타락한 선지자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그가 남유다 선지자에게 행한 일들을 보면 그 마음 가운데 시기가 가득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는 북이스라엘 선지자인데 하나님이 자기한테 말씀을 임하지 않고 자기를 사용하지 않고 저 멀리 있는 남유다 왕국의 선지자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보면서 분노를 느낍니다. 사람들이 이 벧엘에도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고 저 젊은 남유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라는 것을 늙은 선지자가 사람들의 그런 생각에 대해서 두려워하면서 시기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별 볼 일 없는 선지자로 보면 어떡하지? 나보다 저 남유다의 젊은 선지자를 더 높게 보면 어떡하지라면서 시기하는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비슷한 내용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창세기 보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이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아들입니다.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가인이 시기심 때문에, 질투 때문에 동생이었던 아벨을 죽이게 되죠. 그런 것처럼 이 선지자는 남유다 선지자와 비교되면서 자신의 그 시기심을 이겨내지 못하고 그 사람을 바로 쫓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도록 유혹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시기심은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의 감정에 집중할 때 찾아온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시기심에 잡히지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머무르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남유다 선지자를 데리고 집에 들어와서 떡을 먹고 물을 마실 때 하나님의 말씀이 갑자기 늙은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은 이 늙은 선지자를 통해 남유다 선지자에게 불순종한 것을 지적하시고 이십이 절에 네 시체가 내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또 여기서 이해하지 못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남유다 선지자의 모습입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은 심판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나귀라는 선물까지 받아서 길을 떠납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모습이 연달아 나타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면 그 자리에서 먹는 것을 멈추고 마시는 것을 멈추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아무렇지 않게 먹고 마십니다. 게다가 나귀까지 선물로 받습니다. 결국 남유다 선지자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사자를 만나 죽습니다. 이 사자는 선지자를 물어서 죽였을 뿐 그 시체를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탔던 나귀는 도망가지 않은 채 죽은 선지자 시체 옆에 나란히 서 있습니다. 사자는 또 그 시체 옆에서 나귀와 함께 나란히 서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계속해서 연달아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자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자는 쓸데없이 생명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생명을 죽이는 이유는 하나죠. 배불리 먹기 위해서. 이것이 사자의 본능입니다. 그 나귀는 어떻습니까? 사자가 나타나면 자기보다 힘이 센 그 육식동물이 나타나면 도망가는 게 본능입니다. 그런데 이 사자와 나귀는 죽은 시체 옆에서 나란히 서 있습니다. 게다가 사람들이 그 앞을 지나가는데도 사자는 사람을 공격하지 않고 무언가를 말하듯이 그 시체 옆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이, 이 일들에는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 확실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거짓 메시지로 하나님의 사람을 죄를 짓도록 했던 그 늙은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그 늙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서 역사하신다라는 그 권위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 말씀의 권위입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사람이라 불리는 이 남유다 선지자는 배고픔과 목마름, 고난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습니다. 분명히 돌아가지 말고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순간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늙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고난과 배고픔과 목마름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분명 오 절에 하나님 말씀대로 제단이 갈라지는 것을 눈으로 봤습니다. 재가 제단에 쏟아진 것을 목격했습니다. 육 절에 여로보암의 마른 손이 다시 회복되는 그 일들을 목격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권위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된다는 것을 바로 눈앞에서 경험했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 선지자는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필요를 위해서 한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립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칭함을 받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리는 것은 너무나 명예로운 칭호이고요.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거룩함과 순결함과 경외함으로 서 있던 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열왕기상 십삼 장을 보면요, 이 남유다 선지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반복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을 보면 말씀에 불순종하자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명예로운 호칭이 한순간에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호칭이 바뀌어 버립니다. 우리는 이 남유다 선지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적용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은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는가 아니면 무시하고 있는가입니다. 우리는 매일마다 그리고 선택의 순간마다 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인정은 하지만 머리로는 인정하지만 내 유익 때문에 잠깐 인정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그런 삶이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어떤 한 구절과 한 단어 그런 것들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레마로 꽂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길을, 길을 갈 때 또는 사람들과 만나서 대화할 때 어떠한 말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딱 꽂혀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이 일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텐데 라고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선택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십니까? 아니면 뭐 이것쯤은 괜찮겠지, 아무도 안 보는데.
뭐 누구나 다 하는 건데 라고 타협하는 선택을 하십니까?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불순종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남유다 선지자가 끝까지 여호와의 말씀을 지켰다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남았을 것입니다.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데 당장은 목마를 수 있습니다. 피곤할 수 있습니다. 고난의 길이 우리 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아 죽는 것보다 잠깐 손해를 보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십오 절을 보면요. 이 늙은 선지자는 지나가는 사, 사람들로부터 남유다 선지자가 사자에게 죽었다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 그가 가서 확인해 보니까 그의 시체가 버림받고 나귀와 사자가 그 시체 곁에 서 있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본 늙은 선지자는 충격을 받습니다. 자신의 시기와 질투 때문에, 자신의 거짓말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선지자, 그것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일컬음 받는 그 선지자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남유다 선지자의 시체를 가지고 돌아와서 자기의 묘실에 두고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웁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 아들들에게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고 말합니다. 이 모습은요, 늙은 선지자가 자신의 속임수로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을 목격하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여호와의 신앙을 회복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삼십이 절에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된 그 내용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 산당들을 향해 우상이 있는 곳을 향해 크게 외치며 확신합니다. 이 사건은 분명히 북이스라엘 전체에 퍼져나가서 큰 뉴스가 되었고 이슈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남유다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고 또한 그 사람을 통해서 선포된 메시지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북이스라엘의 왕인 여로보암의 귀에까지 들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 삼십삼 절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로보암이 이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다라고 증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무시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종교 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삼백 년 후에 유다의 열여섯 번째 왕인 요시야가 일어나서 종교개혁을 강행합니다. 이 요시야 왕은 영적 종교개혁을 추직하면서 벧엘 제단과 산당을 헐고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그 산당 부근에 있는 산당 제사장들의 뼈들을 다 거두어서 땅을 파가지고 거두어서 제단 위에 불살랐습니다. 죽은 사람의 무덤을 파헤쳐서 뼈를 불태웠다는 것은 저주를 받아 심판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남유다 선지자와 이 회개한 벧엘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벧엘 선지자가 그마, 그나마 회개했기 때문에 뼈를 보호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말씀의 권위가 온 세계 가운데 선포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미 우리를 향해 예언하신 내용들을 너무나 많습니다. 그 가장 큰 예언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이 곧 오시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말씀의 권위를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또 그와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너무나 잘 알고 있으면서도 자신의 유익과 편의를 위해 말씀을 저버리는 경우가 빈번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예가 사울 왕입니다. 하나님은 사울 왕에게 분명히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가축도 다 진멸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자기 자신이 보기에 제일 좋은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아말렉의 왕 아각을 살려주었고 백성들과 가장 좋은 가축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고 뻔뻔하게 변명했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사울에게 아주 유명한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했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쁨보다 낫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버린 자를 버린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심판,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가장 무서운 형벌은 하나님 앞에서 버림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 버림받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은 상상만 해도 소름이 끼칠 정도로 끔찍합니다. 그런데 이 끔찍한 심판을 언제 받습니까? 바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버릴 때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고 지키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최우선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 때문에 당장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보다 차라리 손해를, 받, 손해를 보는 것이 더 낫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손해보는 것보다 몇 갑절로 채워주신 분이심을 우리는 믿고 따라야만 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나 무관심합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무관심한다는 것은 정말 큰일 날 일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는 척하지만 그 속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무시한 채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함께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든 말씀 가운데 머무는 자가 되고 하나님께서 레마로 주신 말씀이 있다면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주의 백성이 되길 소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영적인 형상만 따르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균형 있는 신앙의 소유, 신앙을 소유하고 그 그리스도인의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주님이 말씀 그대로 오실, 오실 것을 확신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을 읽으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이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일들이 어떤 권위를 통해서 말씀의 권위가 어떻게 나타난지를 삶으로 체험하면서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존귀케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러주실 것입니다. 우리 좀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성경에 기록된 이 말씀이 문자로 활자로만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내 삶에 양날의 날선검이 되어서 내 삶을 쪼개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도 이 말씀의 권위가 성취되어 일어나는 일들이 일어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경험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또 한번 기도드릴 때는 하나님 내 안에 아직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못했던 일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벧엘의 늙은 선지자가 회개했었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이 심판의 날에 그들의 그의 뼈를 보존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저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그 심판에서 벗어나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며 이 땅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라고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